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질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 카트라이더에는 그동안 많은 유니크 등급이 등장을 했는데요. 한국, 중국, 대만을 통틀어서 많은 유니크 등급이 등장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까지 나왔던 유니크 등급들을 만나보면서 어떤 카트들이 좋았는지 함께 만나볼 건데요. 일단 중국 카트바디들 중에 이 홍기 X라는 카트바디가 있습니다. 이 카트바디는 이제 뭐 유니크이기도 하지만 홍기 9, 뉴 홍기 이런 애들도 유니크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좀 생소하실 것 같아서 그냥 홍기 X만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볼 카트바디는 총 6대 한번 만나볼게요. 첫 번째 카트바디는 블랙비틀 9입니다. 바로 가볼게요. 이 카트바디 같은 경우에는 X엔진으로 등장을 할 줄 알았는데 등장은 안 했죠, 아쉽게. 그리고 제가 오늘 리뷰를 중국 서버에서 진행을 하는 이유는 모든 카트바디를 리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중국 서버로 오늘 진행을 할 거예요. 이 블랙비틀 같은 경우에는 최초 유니크 등급인데 좀 최초라는 타이틀에 맞는 건지 아니면 아닌 건지 모르겠지만 멘티스한테 졌어요, 그때. 당시 레전드였던 멘티스한테도 밀릴 정도로 그렇게 좋은 카트바디는 아니었고, 외관 때문에도 조금 밀렸던, 외관 때문에 유저들에게 좀 욕을 <laughs> 먹었던 그런 카트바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카트바디를 갖고 있는 사람은 많이 없기 때문에 희소성 가치는 되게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유니크 등급들은 나중에 1년 지나고 2년 지나면 희소성 가치들이 되게 올라가는 것 같아. 자, 오늘의 첫 번째 카트바디 블랙비틀 만나봤습니다. 가자이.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하죠. GU엔진에서 1대장 1등은 아르테미스 9이다. 그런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이 카트바디는 완벽에 가까운 그런 카트바디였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이 카트바디가 등장을 하고 엔진이 바뀌었죠. 좀 이따가 등장한 카트바디도 있을 텐데 그 카트바디도 불쌍하고 이 카트바디도 불쌍해요. 왜냐면 등장하고 조금 안 돼서 엔진이 바뀌었거든. 엔진이 바뀌게 되면은 한 3개월? 그 정도 뒤면은 완전히 묻히게 되거든. 그래서 아르테미스 같은 경우에도 오랫동안 왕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지는 못했어요. 파라곤 같은 경우에는 오랫동안은 왕이었지만 이 친구는 그냥 결국에 1대장으로만 남는 그냥 그런 카트바디였죠. 좀 많이 아쉬운 카트바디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GU엔진의 원탑은 이 친구다. 우리 유저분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이 깔끔한 밸런스, 깔끔한 라인. 자, 그 다음 카트바디 이제는 X엔진인데요. X엔진으로 함께 가볼게요.
가자.
X엔진의 최초 유니크 카트바디는 이 카트바디 히페리온 X입니다. 히페리온 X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르테미스랑 비슷한 외형을 가지고 있어서 이 유저들이 되게 많은 기대를 가졌었고, 그때 당시에 1대장이라는 말들을 많이 들었지만 결국에 까보니 이 친구는 아무것도 아닌 그런 카트바디였죠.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살짝 블랙비틀과 비슷한 위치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블랙비틀도 메인틴스한테 졌고 이 친구도 몬스터나 파라곤한테 졌던 그런 카트바디입니다. 이름만 유니크지 솔직히 레전드나 다를 게 없었던 그런 카트바디가 아닌가 싶어요. 그동안의 유니크 등급들을 바라보면 정말 많은 카트바디들이 있지만 좀 이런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 레전드한테 밀리는 그런 카트바디들. 어떻게 보면 되게 아쉽다라고도 말을 할 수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어쩔 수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 왜냐면 어떤 카트가 진짜 1대장으로 남으려면 어떤 카트는 희생양이 되어야 하니까 바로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도 뭐 유니크 등급이라서 나쁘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엄청 막 쓰레기다 뭐 이 정도는 아니에요. 그냥 유니크 등급 치고는 안 좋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가자.
히페리온과 비슷하게 중국에 등장했었던 카트바디는 이 카트바디 홍기 X입니다. 이 카트바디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1대장이라고 말을 해줄 수 있고요. 솔직히 이 카트바디는 되게 좋게 나와요. 항상 홍기라는 카트바디는 중국에서 거의 맨날 대장을 할 정도로 좋게 내놓기 때문에 그냥 이 친구가 중국에 등장했다 하면은 뽑으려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왜냐, 대장이니까. 그리고 이 카트바디가 동시에 등장을 하면 엔진이 거의 끝나간다 라는 말이 되기도 한다네요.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어떤 카트가 나와도 언제 엔진이 끝나지 솔직히 모르잖아. 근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홍기가 나오면 이제 거의 끝나가는 무렵이래요. 난 여러분들 이 카트바디가 생긴 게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 람보르기니? 뭐 요렇게 닮은 것 같은데 그거만큼 성능도 되게 좋습니다. 안정적이에요. 제가 이 카트바디를 한번 리뷰를 했던 적이 있는데 되게 안정적이고 그랬던 카트바디. 저는 솔직히 카트바디를 평가하자면 히페리온보다는 이 홍기 X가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자.
이번 카트바디는 한국 유저들이 모두 다 갖고 싶어 했던 아르테미스 X입니다. 뭐 물론 이 카트바디가 성능이 히페리온과 같잖아요. 근데 희소성 가치 때문에 유저들이 너무나도 갖고 싶어 했던 그런 카트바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지금 한국 서버에는 총 30대 정도만 뿌려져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저도 얻으려고 진짜 별 난리를 쳤는데, 아우 진짜 넥슨 진짜 더럽게 안 좋아. 하여튼간 이런 건 더럽게 안 줍니다. 진짜 이런 거 주는 거는 뭐 현질을 많이 했건 뭐를 많이 했건 다 필요 없어. 그냥 운빨이에요. 이 아르테미스 당첨되신 분들은 로또 사지 마세요. 내가 보기엔 이미 당첨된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로또 안 하셔도 돼. 성능적인 면은 히페리온과 같기 때문에 뭐 솔직히 뭐 따로 할 말은 없어요. 이 친구도 유니크 등급에서는 좀 좋지 않다. 좀 GU 엔진의 명성이 어디 갔냐 라는 그런 말도 많이 들었었고요, 이 카트는. 근데 넥슨이 되게 머리가 좋은 게 성능을 안 좋게 내는 대신에 희소성 가치가 장난이 아니야. 이거 5년만 지나면요 진짜 없을 거예요. 유튜버들이 구하려고 해도 절대 구할 수 없는 그런 카트바디가 될 거예요, 이 친구는. 자, 그 다음 카트바디 만나볼 건데요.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마지막 X엔진의 1대장 만나보겠습니다. X엔진의 마지막 1대장 크로노스 X입니다. 정말 전설의 카트바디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좀 아쉬워요. 이 친구가 등장하고 X엔진이 끝났어요. 새로운 엔진이 등장을 하면 이 친구가 왕을 할 수 있는 건 솔직히 몇 달 안 남았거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도 55만원을 질러놨지만 지금 뭐 공중분해되게 생겼네? 되게 아쉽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성능이 항상 좋게 나오면 없어져. 아르테미스 9 같은 경우에도 성능이 너무 좋게 등장했지만 바로 X엔진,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도 너무 좋게 등장했지만 이제 V1 엔진. 정말 이게 뭐 하는 거지? 이제 V1 엔진 때도 유니크인데 등급이 좋게 유니크 등급인데 성능이 좋게 나오잖아. 그럼 의심 한번 해보자 얘들아. 이제부터는 의심을 한번 해봐야 돼. 무조건 의심을 해야 돼 이거는. 우리가 이제 GU 엔진 때도 당하고 X 엔진 때도 당했잖아? 저 같은 경우에는 아르테미스 9에 64만원, 크로노스에 55만원, 두 개만 합쳐도 100만원이네. 호야. 자, 이렇게 X엔진의 마지막 1대장 크로노스 X도 만나봤습니다.